안녕하세요. 머니루틴입니다. 오늘은 락앤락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 락앤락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때 여러분들 중에 아직 이 홈페이지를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무료로 얻을 수 있는 다양한 혜택들을 소개해드리고, 혹 이미 가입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배송비만 낸다면 다양한 상품들을 받아볼 수 있는 재미있는 혜택에 대해서, 재미있는 이벤트에 대해서 안내해드릴까 합니다. 참고로 아직 이 락앤락몰 사이트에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추가로 6,000포인트 이상의 적립금도 얻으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잘 참고하셔서 우리가 잘 활용하는 이 락앤락이라는 락앤락 제품들을 구매하고 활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락앤락 홈페이지 혹은 어플을 들어가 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벤트라는 부분을, 이벤트 항목을 살펴보면 되는데요. 이곳에서 하단 부분으로 내려보시면 락앤락 카카오톡 채널 추가하면 인기 상품이 0원이라는 이벤트가 보이실 겁니다. 이 부분을 들어갑니다. 락앤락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하게 될 때 인기 상품이 0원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선착순 한정 수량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벤트가 진행된 지 며칠이 지났음에도 아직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하고 쿠폰을 확인하라고 표시되어 있는데요. 아이디당 최초 1회만 참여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0원 선물 리스트입니다. 여기를 보시면 휴대가 편리한 cute 보냉병, 여행용품 정리템, 트래블 파우치, 모노톤 바스켓, 퀄팅 백팩 이렇게 있습니다. 이 제품들을 모두 주는 건 아니고요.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하고 그 해당 쿠폰을 적용하게 되면 이 네 가지의 상품 중에 하나를 랜덤으로 보내주는 방식입니다. 카카오톡에서 락앤락 채널을 추가하고 0원 선물 쿠폰 번호 확인을 하며 위에 해당하는 선물을 장바구니 담은 후 주문 결제 단계에서 쿠폰을 적용하는 방식이죠. 참고로 이 이벤트는 카카오톡 채널을 신규로 추가한 회원을 대상으로 제공이 되며 14일 이내에 진행해야 함을 유의사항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해 주시면 되는데요. 채널을 이와 같이 추가를 했습니다. 카톡 채널을 추가하게 되면 락앤락 채널을 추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채팅이 오게 됩니다. 이 채팅을 눌러주게 되면 락앤락 측에서 락앤락 채널을 추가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표현과 함께 폰 번호 웰컴 락앤락 이라는 번호를 알려주게 되죠. 이 쿠폰 등록하기 순서에 따라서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아이디가 있다면 로그인을 해줍니다. MyLL이라는 my page와 같은 이곳에 들어가 주시고요. 그 다음에 쿠폰함으로 들어가 줍니다. 쿠폰함은 좌측에 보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상단에 쿠폰 등록이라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이곳에 조금 전에 받았던 웰컴 락앤락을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카카오톡 채널 전용 0원 선물이라고 쿠폰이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조금 전에 확인했던 이벤트 페이지로 들어가 줍니다. 이곳에서 0원 선물 보러 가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요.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곳에서 카톡 채널 추가 시 0원 쿠폰 적용 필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구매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하단 부분에서 쿠폰 적용 해당 부분에 쿠폰 선택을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카카오톡 채널 전용 0원 선물 쿠폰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클릭해 줍니다. 적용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우측에 보듯이 저는 기존 가입자이기 때문에 배송비가 현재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번에 처음으로 락앤락몰에 가입을 하신 분들에게는 이 배송비가 결제되지 않겠죠. 0원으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3,000원 혹은 공짜로 여러가지 제품을 받아볼 수 있는 이벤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처음으로 내가 가입한다면 어떻게 추가적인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현재 진행하고 있는 6월 친구 초대 이벤트를 통해서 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친구를 초대할 때 회원가입 추천인 아이디를 넣게 되어 있는데요. 이때 제 추천인 아이디를 넣고 가입해 주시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3000포인트의 락앤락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광고성 마케팅 정보를 수신 채널 동의하는 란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때 SMS, 이메일, FC 이 세 가지의 항목에 모두 동의할 시에 3000포인트를 추가로 얻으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총 6000포인트를 얻게 되는데요. 추천인 같은 경우에는 회원가입을 하실 때 저와 가입자 모두 3000포인트씩 받게 되니 처음 가입할 때 추천인 포인트를 공란으로 두지 않고 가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락앤락의 경우에는 출석 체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 달 중에 10회 이상 출석할 경우 현금과 동일한 1000포인트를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 거의 매달마다 이 출석 체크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추가적으로 포인트를 얻기 원하시는 분들은 6월 출첵 그리고 그 이후에 락앤락 출첵에도 참여해 보시는 것도 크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재 락앤락에서는 6월의 강철 혜택이라고 해서 당첨 쿠폰을 뽑을 수 있는 매일매일의 쿠폰과 그리고 행운 꿀템 0원으로 구매할 수 있는 응모하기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셔서 다양한 혜택 누리며 락앤락몰을 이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6000포인트로 들어온 포인트로 어떤 걸 구매하면 좋을지 고민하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요. 저는 주로 락앤락에서 저렴한 물건을 구매할 때에는 장갑과 같은 제품을 구매하거나 아니면 수세미 혹은 그릇과 같은 제품들, 컵 같은 제품들을 구매하며 포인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락앤락에서는 정말 상태 퀄리티 좋고 워낙 유명한 제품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포인트를 활용해서 보다 효율적으로 저렴한 제품들을 구매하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포인트를 모두 받으셔서 다양한 곳에 구매하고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머니루틴이었습니다.